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재샘의 생명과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개체군의 구조에서 생존곡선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생장곡선에 대해서 했었죠. 생장곡선은 가로축이 시간, 세로축이 개체수였어요. 그래서 시간에 따른 개체수의 변화가 되겠고, 그 다음에 생존곡선은 어떤 개념이냐면 같은 시기에 태어난 개체 중에서 시간에 따라 살아남은 개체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얼마나 살아남았느냐, 그럼 얼마나 살아남았느냐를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죽었느냐 알 수 있겠죠. 몇 퍼센트나 사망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연령대별 사망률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생물들을 한번 보세요. 보면은 어릴 때 많이 죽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성체가 되고 난 다음에 잘 안 죽지 않는 종이 있는 반면, 반대로 어릴 때는 잘 죽지 않고, 그쵸? 죽지 않고 자기 수명을 다 한 후에 죽는 그런 종들이 있단 말이야. 생각해보면 좀 힘이 센 애들, 그런 애들은 초기 사망률이 낮겠지. 하지만 힘이 약한 애들은 초기 사망률이 높을 거야. 왜냐하면 태어나자마자 잡아먹힐 확률이 크니까. 얘네들은 나름의 생존 전략을 사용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초기에 사망할 확률이 높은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자식을 엄청 많이 낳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자식을 엄청 많이 낳는다. 자식을 낳는 데에다가 에너지를 다 쏟다 보니까 자식을 보호할 여력이 없어요. 그다음에 많이 낳고 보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기 사망률은 높지만 워낙 많이 낳기 때문에 일부가 살아남아서 종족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초기 사망률이 낮은 강한 애들은 자식을 많이 낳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식을 몇 낳은 다음에 그 자식이 어릴 때 잘 생존할 수 있도록 부모가 보호까지 해주는 거야. 그래서 자식을 낳는 데에다가만 에너지를 투입하는 게 아니라 보호하는 데까지 에너지를 투입하는 이런 두 가지 생존 전략이 있는데요. 그치? 그 생존 전략에 따라서 생존곡선이 다르게 나타나는 거지. 일형 생존곡선. 자, 오른쪽 그림에 보이죠? 일형 생존곡선은 딱 보니까 초기에 잘 안 죽고, 그쵸? 나중에 죽습니다. 그래서 새끼 때 뭐야? 부모의 보호를 받고 초기 사망률이 낮고요. 수명이 길고요. 자손수가 적습니다. 사람, 코끼리, 사자 같은 대형 포유류가 이 유형에 해당하는데요. 이 곡선을 우리가 무슨 곡선? 일형 생장곡선, 사람형 이렇게 불러요. 그 다음에 3형부터 봅시다. 3형 생존곡선은 많은 수의 자손이에요. 많은 수의 자손을 낳는데 어렸을 때 다 잡아먹혀요. 그래서 어린 개체의 사망률이 매우 높아. 그냥 높은 게 아니라 매우 높다고. 그래서 고등어 같은 경우 100만 개의 알 중에서 99만 개가 70일 안에 죽습니다. 하지만 1만 개가 <laughs> 남았지. 이 1만 개가 자라서 고등어 개체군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이 중간 생존 전략을 선택하는 종들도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 이형 생존 곡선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연령대별 사망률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히드라가 여기 보면 다람쥐와 같은 설치류, 참새와 같은 조류가 여기에 해당한다라고, 이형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참고서 같은 데 보면 히드라가 들어있습니다. 히드라. 그래서 이거를 히드라형 생장곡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삼형 생장곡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류가 해당하는 데인, 그치? 굴이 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삼형 생존곡선을 뭐라고 하냐? 굴형 이렇게 부릅니다. 이게 개략적인 거고요. 그다음에 그래프를 우리 한번 찬찬히 살펴보자고. 여기 보면 가로축이 뭐야? 그냥 절대 연령이 아니고 무슨 연령이야? 그치? 상대 연령이죠. 왜냐하면 종에 따라서 수명이 다 달라. 비교가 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 종의 수명을 100으로 놓고 상대값으로 오래 사는 애건 아니면 일찍 죽는 애들이건 간에 이 수명을 어떻게, 수명이 끝나는 지점을 맞춘 겁니다. 상대 연령을 해놓고 그 다음에 세로축으로 한번 보세요. 생존 개체수를 보면 여기 보면 여기 10의 1승, 10의 제곱, 10의 세제곱, 10의 4제곱 이렇게 늘어나죠. 그래서 한 칸 올라갈 때마다 비율로 증가합니다. 몇 배씩 증가합니까? 10배씩 증가해요. 그치? 그래서 로그 값은 1 증가할 때마다 뭐 자연로그는 아니지만 그치? 상용로그 같은 경우에는 10배씩 증가하죠. 그래서 이거를 로그 스케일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로그 스케일로 하는 이유는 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건 이형 생존곡선이 직선으로 나타나는 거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생각해봐. 10의 4승에서 10의 3승까지 줄어드는 거야. 그쵸? 그러면 10,000마리에서 1000마리가 되는 거지? 그치? 그때까지 걸리는 시간하고, 그 다음에 1000마리에서 100마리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100마리에서 10마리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이 시간 간격이 어떻지? 전부 일정하죠. 이때 사망률이 몇 프로입니까? 사망률이 첫 번째 구간에서 사망률이 90%야. 10,000마리에서 1000마리 됐으니까 90%가 사망했죠. 두 번째 구간 1000마리에서 100마리 됐잖아. 그치? 그러면 사망률이 몇 프로야? 역시 90%라고. 이번에는 100마리에서 10마리 되네요. 그치? 역시 90%죠. 이렇게. 그래서 세로축이 로그 스케일이고, 그 다음에 얘들이 직선으로 나오면 뭐가 일정한 거야? 변화율이 일정한 거야.
근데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변화량은 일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첫 번째 구간은 변화량이 얼마? 마이너스 9000이죠. 두 번째 구간은 마이너스 900이죠. 세 번째 구간은 마이너스 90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변화량이 일정한 것이 아니라 변화율이 일정한 겁니다. 그럼 변화율이 일정한 그래프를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그래프, 대수 그래프라고 하는데, 여기 이게 만이니까 얘가 5000일 것이고, 그쵸? 여기가 뭐 1000 정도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이 이형 생존 곡선을 만약에 이런 그래프로 옮겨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이게 변화율이 일정한지 일정하지 않은지 알기가 어렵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변화율을 보고 싶잖아? 그러면은 로그 스케일을 쓰는 겁니다. 변화량이 일정한지 아닌지 알고 싶으면 이 대수 그래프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형 생존 곡선은 사망률이 일정하는 거야. 사망률. 그렇죠? 사망량이 일정한 것이 아니다. 요걸 가지고 함정을 팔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1형은 출생수가 뭐하고 사람형이니까 출생수가 적어. 부모의 보호를 받습니다. 초기 사망률이 낮죠. 이렇게 되고요. 3형은 출생수가 매우 많아. 부모의 보호가 없어요. 초기 사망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2형, 히드라형은 어떻다? 그냥 계속 사망률이 뭐하다? 일정. 사망률은 뭘 의미하는 거다? 아, 요거 변화율을 의미하는 거다. 사망 개체수, 이거는 변화량을 의미하는 거지. 그치? 이게 다른 개념이다 라고 하는 거. 세로축이 로그 그래프로 되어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각별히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뭐 생명과학뿐만 아니라 과탐 다른 과목에서도 이런 것들이 가끔 나오니까 과탐 문제 풀 때는 좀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프 보는 게 매우 중요해요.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표는 개체군 P에서 같은 해에 태어난 개체의 시간에 따른 생존 개체수를, 그림은 생존 곡선의 세 가지 유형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그랬어. 그럼 요 보통 표를 주고 이 표가 이 그래프에서 몇 형 그래프에 해당하는가 이런 거 보통 물어보는데, 근데 여기는 개체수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로그 스케일이잖아.
기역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P의 사망률은 0에서 3년일 때가 6에서 9년일 때보다 높다라고 했는데, 그럼 사망률을 한번 따져봅시다. 얼마? 처음에 얼마였어? 1000마리였단 말이야. 그치? 처음 1000마리 중에서 몇 마리가 죽었냐? 3년 동안. 그쵸? 1000 마이너스 854마리가 죽었죠. 그치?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하면 이게 뭐야? 0에서 3년 사이에 사망률이 되는 거야. 6에서 9년 사이 한번 볼까요? 6년, 시간 6년 때 몇 마리가 있었지? 처음에? 786마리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몇 마리가 죽었어? 786 마이너스 120마리가 죽었어. 그쵸? 이게 몇 년에서 몇 년 사이? 6에서 9년 사이란 말이야. 어느 게 더 큰 값이겠어요? 어디가 사망률이 더 크다? 여기가 더 사망률이 큰 거야. 6에서 9년이 사망률이 더 큰 거지. 그러면 P의 사망률은 언제가 높다? 그쵸? 0에서 3년일 때가 6에서 9년일 때보다 어떻다? 낮다가 돼야 돼요. 기역은 틀린 말 됩니다. 니은. 그러면 P의 생존곡선은 3형에 해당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P의 생존곡선은 초기 사망률이 낮고, 그죠? 후기로 갈수록 사망률이 높아지잖아. 그치? 그러면 이건 몇 형에 해당합니까? 그렇죠? 3형이 아니라 몇 형에 해당해야 돼? 그렇지. 1형에 해당해야 되는 거야. 다음 디귿. 사람의 생존곡선은 1형에 해당한다. 이거 맞죠? 그래서 디귿만 맞습니다. 그래서 이 표로 나왔을 때는 표에 나와 있는 이 숫자만 가지고는 1형인지 2형인지 3형인지 헷갈리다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각각 구간에 대해서 사망률을 좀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렇지? 그래야지만 1형 그래프인지 2형 그래프인지 3형 그래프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만 간단한 거 더 할게요. 개체군의 구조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연령분포라는 것도 하는데 이건 아마 사회 시간에도 할 거야. 그렇죠? 이 연령분포라는 건 전체 개체수에 대한 각 연령대별 개체수의 비율입니다. 이거를 낮은 연령층부터 차례대로 쌓아 올리면 이게 뭐가 돼? 연령 피라미드라는 것이 되는데, 연령 피라미드는 세 가지 형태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요. 발전형, 안정형, 쇠퇴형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자, 요거는 뭘 기준으로 따지냐면 여기 보면 생식 후 연령층은 사실 크게 기여할 수 없겠죠. 이 개체군이 발전할지 아니면 쇠퇴할지. 그러니까 현재 생식 가능한 생식 연령층하고요, 미래 생식 가능한 생식 전 연령층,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우리 알 수 있습니다. 발전형은 어떻습니까? 생식 연령층이 생식 전 연령층보다 적죠. 이렇게.
그러면 생식 전 연령층이 많으니까 세월이 흐르면 생식 연령층은 생식 후 연령층이 될 것이고 생식 전 연령층은 생식 연령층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생식 전 연령층이 생식 연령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수가 더 많아지겠지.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생식 연령층이 많아졌으니까 이 많아진 생식 연령층에서 더 많은 생식 전 연령층을 낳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네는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피라미드의 크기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 발전형. 자식을 뭐 하는 경우? 많이 낳는 경우가 되겠고, 다음 안정형은요. 여기 보면은 생식 연령층하고 생식 전 연령층의 비율이 비슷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시간이 지나도 별 차이가 안 생기겠죠. 100명이 100명의 자식을 낳으니 이 100명이 자라서 또 자식을 낳으면 또 100명을 낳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개체군의 크기가 크게 변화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문제는 요 쇠퇴형입니다. 여기는 생식 연령층보다 생식 전 연령층이 적어요. 이렇게 되면 100명이 결혼해가지고 50명만 낳는 거야. 이렇게요. 그럼 이 50명이 어른이 되면 25명밖에 안 낳겠죠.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생식 연령층이 줄어들어요. 생식 연령층이 줄어든 만큼 생식 전 연령층도 이렇게 줄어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점점 점점 피라미드가 쪼그라들겠죠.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된다? 쇠퇴형이 된다. 현재 우리나라는 무슨 형? 우리나라는 쇠퇴형. 우리 대한민국. 이런저런 사회 문제도 많고 정치적 문제도 많지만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그렇죠? 저출산. 우리나라의 어떤 그 생존 여부를 가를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보는 것이 좋다. 여러분들 고등학생이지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고 찾아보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 관련된 책도 좀 읽어보고 공부하느라고 바쁘겠지만 이런 것도 해보는 거 좋습니다. 우리 미래 사회가 어떻게 될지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래서 왼쪽으로 갈수록, 세 가지 보면요. 왼쪽으로 갈수록 출생률은 높아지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수록 어린 개체수가 많아지죠. 왼쪽으로 갈수록 노년 개체수가 적어집니다. 그렇지? 그렇게 된다. 뭐 이해하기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요 연령 분포보다는 생존 곡선, 요 생존 곡선이 아마 뭐 학교 내신 문제에는 빠지지 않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 생존 곡선과 관련된 문제들, 쉬운 문제부터, 쉬운 건 되게 쉬운데 또 어려운 건 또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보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